폰트리필리아 문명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요. 동유럽의 이 고대 문명은 마치 역사 미스터리 소설에서 튀어나온 것만 같아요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기원전 오천오백 년부터 이천칠백오십 년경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가 막 시작될 무렵 지금의 우크라이나, 몰도바, 루마니아 지역 사람들은 유럽에서 가장 큰 정착지들을 짓고 있었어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건 수백 채, 때로는 수천 채의 집들이 원형이나 타원형으로 배열되어 있었다는 거예요. 도시가 제대로 존재하기도 전에 도시가 있었다고 상상해 보세요. 이 원시 도시들 중 일부는 수만 명의 사람들을 수용했을 수도 있는데 그 시대에는 거의 전례가 없는 규모였죠. 이제 여기서부터 정말 이상해집니다. 폰트리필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집을 정기적으로 불태우는 습관이 있었어요. 마을 전체를 불태우고 같은 자리에 다시 짓고 또 다시 짓고. 왜 그랬을까요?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. 의식이었을까요? 사회적 갱신이었을까요? 아니면 실용적인 이유였을까요? 이건 여전히 고고학의 큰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. 그들은 아름다운 도자기를 만들었어요. 소용돌이치는 무늬, 선명한 색상, 심지어 사람과 동물의 조각상까지요. 이 유물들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었고 진정한 예술 작품이었죠. 그들은 곡식을 경작하고 동물을 기르며 말기에는 구리까지 다루었습니다. 체계적이고 창의적이며 시대를 앞서갔던 폰트리필리아 문명은 신석기 시대 유럽에서 가장 발전된 사회 중 하나였습니다. 그들은 왜 사라졌을까요? 기후 때문일 수도 있고 갈등 때문일 수도 있지만 아무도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. 하지만 그들의 유산은 우리의 고대 역사 속에 여전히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. 우리 발밑에 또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?